아, 드디어 계방산 정상에 다 왔습니다. 비가 엄청, 바람과 함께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우비를 입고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계획된 대로 목적이 있으면 절대 포기하지 않고 도전합니다. 아, 올라오면서 비가 엄청 쏟아졌습니다. 오늘 여기가 150m 온다고 그러는데 그랬나 모르겠네요. 일단 우비를 3개를 입으니까 건강하게 왔습니다. 정상에. 지금 계방산 정상에서 바라본 경관. 계방산은 한자로 쓰면 개수나무 개자에 꽃뿌리 방자를 씁니다. 뜻을 풀이해보면 개수나무 향기가 나는 산이라고 해서 아름다운 산이라는 뜻이죠. 올라오는데 꽃들이 꽃밭 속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남한에서 한라산, 지리산, 설악산, 덕유산 다음에 다섯 번째로 높은 산으로 산약초나 야생화들이 서식이 많은 산입니다. 정말 올라오면서 희귀한 꽃도 많이 보고 아름다운 꽃길을 밟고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우중 산행을 하면서 안전했던 게 여기는 계곡이 없네요. 그래서 비는 계속 주룩주룩 맞지만 안전하게 올라왔습니다. 우리 함께한 우리 산악대장님께서 인증을 하고 계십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비 맞고 올라오니까 소감이 어떠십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사방이 구름 속에 들어있어서 아무것도 보이진 않지만 우리나라에서 다섯 번째로 산에 이렇게 올라올 수 있다는 것이 아주 행복하고 꽃들도 좀 아름다운 것이 많고
올라오면서 꽃들 정말 아름다운 꽃들 꽃밭 속에서 왔습니다. 개방.
한여름
아, 축하합니다.
원래에서
아, 습하고 그러니까 춥네요.
여기는 춥네요. 추워.
네. 아, 스마일선 여기 계방산에서 특파원으로 지금 생중계합니다. 지금 이 시간 비가 많이 옵니다. 바람 정상에 오니까 바람도 불고요. 그렇지만 절대 포기 않고 스마일선 자전거는 운두령에 놔두고 등산을 해서 지금 올라왔습니다. 정상 인증합니다. 파이팅!